카일워커피터스 이야기가 왜 나왔냐? 온스테인발 기사로 토트넘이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바이백 조항을 가지고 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지금 토트넘에게 중요하냐? 지금 토트넘이 스펜스 영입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잖아요. 어, 스펜스에 대한 이적료 협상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데, 그렇다면 토트넘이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바이백 조항을 가지고 있으니까 복귀를 시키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이런 생각 때문에 아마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온스테인은 토트넘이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건 아니고 단순하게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바이백 조항이 토트넘에게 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카일워커 피터스는 지지난 시즌에 사우스햄튼으로 이적을 했죠. 이적을 할 때 얼마에 이적을 했냐면 천이백만 파운드, 한화로 치면 백팔십칠억, 한 백구십억 정도의 이적을 했어요. 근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지난 시즌 그리고 지난 시즌에 사우스햄튼에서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난 삼월에 대표팀에 데뷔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나오고 있는 소식이 맨유와 아스날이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온스테인이 이야기를 한 게 카일워커 피터스에 대한 바이백 조항이 토트넘에게도 있다, 어, 이러한 지금 이야기가 나온 상태거든요. 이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지난 시즌부터 하센휘틀 감독의 강력한 압박 축구에서 주전 풀백으로 뛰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센휘틀 감독은 그 랑닉 감독의 영향을 많이 받은 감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 둘 둘 둘 포메이션을 자주 쓰는 감독입니다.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지난 시즌에는 오른쪽 풀백으로 뛰었어요. 쓰리백을 가끔 쓰긴 하는데 쓰리백을 쓸 때는 오른쪽 윙백에 뛰었었죠. 그런데 지난 시즌에는 요 자리에 리브라멘토라고 첼시에서 아주 잠재력이 높은 그 유망주를 사우스햄튼이 영입을 했죠. 그러면서 지난 시즌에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오른쪽 풀백에서 선발이 아니라 백업이었습니다. 근데 사우스햄튼이 지난 시즌에 왼쪽 풀백 자리에 원래 버트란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버트란드가 지난 시즌에 이적을 하면서 왼쪽 풀백 자리에 선수가 없는 거예요. 왼쪽에 페라우를 영입을 했었는데 페라우가 그렇게 잘 못했어요. 그러면서 카일워커 피터스가 오른쪽에서는 리브라멘토에게 밀리면서 왼쪽 풀백으로 뛰었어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는 왼쪽 풀백으로 뛴 시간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카일워커피터스가 왼쪽 풀백에서도 잘했다. 그래서 사실상 지난 시즌 이 카일워커 피터스는 사우스햄튼에서 가장 잘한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리브라멘토가 나중에는 카일워커 피터스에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카일워커 피터스가 왼쪽에 나오면 리브라멘토가 선발로 나오고, 카일워커 피터스가 오른쪽에 나오면 리브라멘토가 백업으로 밀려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카일워커 피터스는 오른쪽 왼쪽 다 뛰면서 지난 시즌 사우스햄튼의 핵심 선수였다. 그리고 이 카일워커 피터스의 장점 중 하나가 뭐냐? 하센휘틀 감독의 전술을 생각하시면 사우스햄튼이 압박을 정말 열심히 하는 팀이죠. 그래서 전방에서 라인을 끌어올려서 압박을 하는데 그 특징 중 하나가 좌우 측면에 있는 공격수들이 중앙으로 모여들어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좌우 풀백의 공격 가담, 압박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해지잖아요. 넓은 공간을 커버해야 되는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정말 이 넓은 공간을 혼자서 잘 담당해냈다. 그리고 이 카일워커 피터스의 어, 강점 중 하나가 뭐냐? 공격할 때 좌우 측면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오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상 카일워커 피터스가 측면 공격수처럼 뛰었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장면을 보면 카일워커 피터스가 사우스햄튼이 공격을 할 때 가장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있죠. 가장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서 오른쪽 측면 공격을 책임지는 이러한 선수였고요. 그리고 하센휘틀 감독의 전술에서 재밌었던 게 뭐냐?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돌아나가요. 그러면 카일워커 피터스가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워드 프라우스와 함께 중원 라인에서 상대의 공격을 끊어내거나 볼을 전개하거나 이러한 역할도 했어요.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나갔을 때 카일워커 피터스는 중앙으로 들어와 있죠. 어, 이 장면을 볼 수가 있고 이런 장면도 볼 수가 있어요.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나갔을 때 카일워커 피터스는 측면에 선수가 있으니까 측면으로 나가지 않고 중앙으로 들어와서 볼을 잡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가 단순히 이제 측면으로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나가면 중앙으로 들어와서 빌드업에도 관여하고 중원 싸움에도 도움을 줬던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이제 heatmap을 보면요. 지난 시즌 heatmap입니다. 이건 확실히 지난 시즌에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왼쪽에서 많이 뛰었고요. 이 왼쪽에서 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오른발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중앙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들이 많았었어요. 왼쪽에서 중앙으로 접고 들어오는 플레이들. 그런데 지지난 시즌, 그러니까 오른쪽 풀백으로 뛰었던 시즌에도 보면 오른쪽 풀백에서 뛰는데 중앙으로 움직인 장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상 직선적인 풀백들처럼 터치라인 끝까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중앙으로 들어와서 중원 싸움에 가담하고 빌드업에도 가담하고 어, 이러한 플레이들을 많이 했던 선수입니다. 어, 카일워커 피터스가 중앙으로 들어왔을 때 이 수비력에 대한 궁금증들이 있, 있으시잖아요. 어, 수비력도 토트넘 시절보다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중앙으로 들어온다는 건 사우스햄튼이 공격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중원에서 상대의 공격을 끊어낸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중원에서 끊어내는 게 사우스햄튼에게 왜 중요하냐? 라인을 높게 올렸으니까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지 못하면 뒷공간으로 패스를 허용하기 때문에 전방에서 볼을 빼앗아내야 되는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중앙으로 들어왔을 때는 중원 싸움에 가담해주면서 상대의 역습도 잘 차단해줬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기록입니다. 지난 시즌 팀 내 전진 패스 일 위, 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한 횟수 이 위. 이것만 봐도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팀 내에서 볼을 전개하거나 공격을 전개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슈팅 찬스에 관여한 횟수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육십일 회. 득점에 관여한 횟수가 여덟 번으로 일 위였습니다. 팀 내에서. 그리고 공격 지역에서의 볼터치 횟수가 세 번째로 많았던 선수. 그리고 드리블 성공 횟수가 팀 내에서 가장 많았던 선수. 성공률도 육십삼 점 팔 퍼센트였어요. 오른쪽 풀백으로 뛰었던 지지난 시즌보다 왼쪽 풀백으로 많이 뛰었던 지난 시즌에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지난 시즌에 비해서 훨씬 더 지난 시즌에 성장을 이뤘던 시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토트넘의 윙백들과 비교해보자. 토트넘 윙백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팀 내에서 전진 패스 횟수, 윙백들만 비교했을 때 도어티, 에메르송, 세세뇽, 레길론 순이거든요. 전진 패스의 횟수가 구십 분당 전진 패스 횟수. 카일워커 피터스는 사 점 이삼 회. 토트넘의 모든 윙백들보다 더 많은 패스 횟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진 패스 횟수. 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한 횟수도 레길론, 세세뇽 다음으로 이제 카일워커 피터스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사우스햄튼이 토트넘보다 훨씬 더 적은 공격 찬스를 만들어냈거든요. 득점도 사실 훨씬 더 토트넘이 많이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의 공격 상황이 훨씬 많았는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한 횟수가 레길론과 세세뇽과 비슷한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슈팅 찬스에 관여한 횟수, 카일워커 피터스가 레길론, 에메르송, 도허티, 세세뇽보다 많았고요. 득점에 관여한 횟수도 레길론, 도허티, 에메르송, 세세뇽보다 카일워커 피터스가 더 많았습니다. 공격 지역에서의 볼터치, 에메르송보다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적었는데 이것도 이제 공격하는 횟수가 토트넘이 더 많았으니까 그러한 측면도 사실은 조금 고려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드리블 성공 횟수는 레길론이 일 위, 구십 분당 영 점 팔오, 에메르송이 영 점 칠일, 도어티가 영 점 육이, 세세뇽이 영 점 사삼인데 카일워커 피터스는 드리블 성공 횟수가 일 점 칠 회, 토트넘의 윙백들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레길론은 이제 구십 분당 드리블 성공 횟수가 영 점 팔오로 토트넘에선 가장 많았는데 성공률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예요. 근데 카일워커 피터스는 드리블 성공률이 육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 카일워커 피터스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토트넘의 윙백들과 기록들을 비교해봐도 카일워커 피터스가 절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우위에 있는 점들이 많았다. 일단 자신의 on the ball 능력이 되게 좋아요. 카일워커 피터스의 그 볼을 다루는 능력, 볼을 소유하는 능력이 되게 좋기 때문에 사우스햄튼이 카일워커 피터스에게 먼저 볼을 건네줬을 때 상대팀의 수비가 카일워커 피터스를 향해서 전방 압박을 하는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압박을 풀어나오면서 상대의 뒷공간을 사우스햄튼이 공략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카일워커 피터스가 상대의 전방 압박을 견뎌내는 능력이 있다는 게 정말 강점이었거든요. 지난 시즌 토트넘의 약점 중 하나가 뭐였냐면 좌우 윙백들의 탈압박 능력이 부족하니까 측면으로 볼을 전개했을 때 측면에서 압박을 상대팀이 걸어오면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러한 문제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온다면 많은 부분 해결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카일워커 피터스가 크로스가 부정확한 선수 중 한 명인데 크로스 성공 횟수를 볼게요. 기록을 보면 레길론 크로스 성공 횟수 스물다섯 번, 에메르송 열여덟 번, 세세뇽 여덟 번, 도어티 여섯 번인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지난 시즌에 성공 횟수가 여섯 번입니다. 이 성공률 레길론 사십이 퍼센트, 에메르송 삼십이 퍼센트, 세세뇽 이십육 퍼센트, 도어티 사십이 퍼센트인데 카일워커 피터스가 십삼 퍼센트예요. 지지난 시즌에 오른쪽 윙백으로 뛰었을 때도 크로스 성공 횟수 다섯 번, 시도 횟수 삼십 번이거든요.
이 크로스에 관해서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그렇게 좋지 못했다. 이 선수의 이제 특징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직선적으로 측면으로 나가서 크로스를 올리는 형태가 아니라 중앙으로 들어와서 공격을 풀어주는 형태, 그리고 측면 지역으로 나가주기도 하지만 측면 공격수와 스위칭을 하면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플레이, 이러한 플레이들의 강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 카일워커 피터스가 온다면 클루셉스키랑 이제 호흡을 맞추잖아요. 그러면 도어티가 했던 플레이와 아주 유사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 클루셉스키가 측면으로 나갈 때 카일워커 피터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중원 싸움을 도와주기도 하고 빌드업에 참여도 할 수가 있고요. 또 수비적으로 보면요, 수비적인 능력이 나쁜 선수가 아닙니다. 사우스햄튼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앙으로 들어와서 중원 싸움에도 가담해주고 역습을 차단하는 능력도 좋고 일 대일 상황에서 일 대일 대인마크도 좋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제공권이나 이런 몸싸움을 이제 했을 때 저돌적인 선수를 만나면 살짝 피지컬적으로 좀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팀이 크로스를 올렸을 때, 크로스를 길게 올렸을 때 상대팀의 공격수와 카일워커 피터스가 만나잖아요. 공중볼 경합을 하면 이 공중볼 경합에서 살짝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수비적으로 그렇게 막 문제가 있는 선수까지는 아닙니다. 공격적으로 보면 공격을 풀어나가는 데에는 카일워커 피터스가 강점이 있지만 측면에서 크로스가 좀 필요한 지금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크로스 능력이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수비할 때는 피지컬적인 부분이 다소 아쉬운 점으로 좀 지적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콘테 감독의 이제 공격 전술 중 하나가 좌우 윙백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공중볼 싸움을 해줘야 돼요. 그런 것도 콘테 감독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페리시치를 콘테 감독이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반대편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페리시치가 박스 안으로 침투해서 공중볼 싸움에 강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 도어티를 잘 활용했던 것도 도어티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공중볼 싸움에 강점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근데 카일워커 피터스는 그러한 플레이에는 또 약점이 있다. 그래서 뭐 콘테 감독의 전술에서 맞는 부분도 있고 맞지 않는 부분도 있다. 음, 그리고 카일워커 피터스는요, 토트넘 유스에 소속되어 있던 선수이기 때문에 team-grown, homegrown 다 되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스펜스가 이제 스펜스를 영입하려는 이유가 어, 팀 homegrown이 되기 때문에 또 관심을 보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카일워커피터스는 그러한 점도 충분히 충족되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론 이제 뭐 토트넘이 구체적으로 카일워커 피터스에 관심이 있다, 이러한 얘기는 전혀 나오진 않았는데, 만약에 스펜스의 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콘테가 카일워커피터스 생각도 해볼 법하다.